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네, 그럼 25년 10월 24일이고요. 네, 휴림로봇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휴림로봇이 7,100원을 찍고 나서 경고 종목이 붙은 이후에 현재 주가 누르고 현재 횡보하는 자리에서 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요, 6,100원이라는 저항라인 근처에서 계속해서 놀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근데 제이스가 분명히 설명드렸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이거나 음봉이 나올 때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휴림로봇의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가지 않았고요. 현재 로봇주의 테마 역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휴림로봇에 대한 확실한 이 매수가 자리와 매도가 자리를 영상 통해서 한번 더 잡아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다같이 우리 휴림로봇 다시 한번 더 신고가 간다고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휴림로봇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7,100원을 찍고 나서 현재 조정폭이 나와주는 자리라고 현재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일단은 이거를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현재 경고 종목이 붙은 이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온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번에 주가가 올라온 배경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렸죠. 현재 12 물량을 상장시켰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이 물량이 8월 6일 날에 이제 상장됐다는 말씀까지 제가 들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8월 6일이라고 하면 여러분 언제냐면요, 8월 6일이 제가 알기로는 이때라고 했어요. 이때. 자, 이때거든요. 자, 이날에 이제 주가 물량이 즉 상장이 된 건데, 자, 이때 몇만 주가 상장됐었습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920만 주가 1627원에 8월 6일 날에 상장이 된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때 주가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이날 종가 기준 보시면은 2,505원입니다. 자, 2,505원에서 지금 현재 7,100원까지 오른 거니까 거의 뭐 3배 가까이 뛰었다고 우리가 현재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끝이 나는 섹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수급 봤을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현재 기타 법인의 매도 물량이 나와 있죠. 원래 이 12 물량의 매도 물량이 어디서 나오냐면요, 기타 법인에서 나와요. 기타 법인에서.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 현재 지금 당장에 이 휴림 로봇의 CB 물량이 몇만 주가 나왔는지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다? 자, 지금 우리가 이거를 쭉 내려봤을 때 여러분들 8월 6일자거든요. 네, 8월 6일자부터 우리가 계산을 대충 해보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이 물량을 더하고 그 다음에 위에서 추가적인 물량을 더해봤을 때 대략적으로 나오는 물량이 몇 주다? 현재 770만 주가량의 매도 물량이 나왔더라. 자, 그러면은 920만 주 빼기 770만 주를 하면요, 몇만 주가 남습니까? 150만 주가 남아요, 여러분들. 네, 150만 주가 아직도 남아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150만 주가 남아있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을 물론 여기서 털어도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볼 수 있겠지만요, 아마 이 나머지 물량은 주가를 더 끌어올리는 자리에서 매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제 보시면은 물량이 대략적으로 최근에 500만 주가 나왔죠. 네, 이 정도는 뭐 감당할 만한 물량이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뭐 주가가 그만큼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CB 세력들도 충분히 애들이 안전빵을 설정하고 진행한 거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500만 주가량 매도 나왔지만은 아직도 170만 주가 남아있어, 여러분들. 자, 그럼 이 170만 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 앞으로 이제 휴림 로봇이 있죠, 여러분들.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릴 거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제 사실상 평단 대비 거의 뭐 5배가량 간다는 소리인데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자, 우리가 이 차트를 좀 길게 펼쳐보시면 아시겠지만요, 현재 가장 두꺼운 매물대 라인이 어디였냐면 원래는 5,300원 라인이었어요. 5,300원이 가장 매물대가 몰려있는 구간이거든요. 자, 이 매물대 라인을요, 상한가로 뚫어 올렸어요. 상한가. 자, 보시면은 이 5,300원 라인을 상한가로 뚫어 올렸죠. 자, 여기서 나오는 소식이 뭐냐면요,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갔다는 소리예요. 자, 이 5,300원에서 이 시체가 많은 구간이거든. 시체가 많은 자리를 돈을 통해서 뚫어 올렸다는 소리는요, 그만큼 현재 어느 정도는 돈을 많이 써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의지가 담겨있는 자리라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윗자리 봤을 때 이 자리죠. 6,700원 라인, 6,650원 정확하게 말하면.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그냥 가볍게 올렸다가 내려버리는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구나. 휴림 로봇이 다시 한번 더 쏘기 시작하면 이제는 7,600원을 넘어서면서 순식간에 9,900원까지 열려있는 자리라 볼 수 있겠구나. 왜냐면은 지금 로봇주들이 만약에 여러분들 조정폭이 나올 시기가 됐고 빠지는 자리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제가 휴림 로봇이 이제 조정 나올 거다 말하겠지만요, 현재 뭐 로보로보 로보스타, 로보티즈 여러분들, 한라캐스트, 원익홀딩스 여러분들. 자, 전체적인 종목들이 아직도 최상단에서 주가가 내려오질 않아요. 예? 주가가 모든 주가들이 여러분들 신고가 근처에서 놀고 있다고요. 이 말뜻은 뭐냐면요, 휴림로봇이 여기서 말 그대로 횡보만 하고 있어도 알아서 개미들은 물량 털고 나가줘요. 왜 나가준다? 다른 종목 매매하려고. 맞죠, 여러분들? 네. 그런 모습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이스가 여러분께 뭐라 설명드립니까? 현 구간 흔들리지 마시고 끝까지 같이 들고 가도 절대로 지는 자리가 아니다 라고 제가 여러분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주가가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한 차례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휴림로봇 절대로 흔들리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사실상 마찬가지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한번 올라갈 텐데 현재 분봉을 보셔도 아실 겁니다. 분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6분봉이죠. 한번 쫙 펼쳐보고요. 현재 고점 찍고 주가 떨어지면서 박스권 안에서 놀고 있는 자리죠, 여러분들. 박스권 안에서 놀면서 어제 또 밑에 자리에서 마감이 되는 그림이 나왔었는데 사실상 제이스가 말한 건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밑에서 눌렀어도 결과적으로는 이 5,920원이라는 자리를 쉽게 깨기는 어려울 거다라는 말씀드렸어요. 이게 보시면은 상한가에서 나왔던 이 상단 자리거든요. 상단. 완벽한 상단에 있는 저항 자리인데 현재 보시면은 이 구간을 깨는 그림이 나오긴 해요. 나오긴 하지만 순식간에 말아 올리고 나오긴 해도 말아 올려, 나오긴 해도 말아 올리는 이런 모습이 반복되는 자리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5,920원 근처에서 놀다가 주가를 올리겠다는 소리입니다. 현재 저 정도 어느 정도는 좋긴 좋습니다. 보시면은 주가 폭이 이 고점 대비해가지고 순식간에 마이너스 21%까지 뺐으니까 사실상 사람들이 마이너스 15%는 찍혀있을 겁니다. 이날 매매한 사람들이 이제 마이너스 15%까지 찍혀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빠질 때 사람들 물량 던지고 나가는 거예요. 왜? 일봉 봤을 때 어느 정도 많이 오른 것 같으니까 세력들이 이탈하다 싶어가지고 물량을 털고 나가는 자리가 완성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제이스는 뭐라 말씀드려요, 여러분께? 휴림로봇이 지금 당장에 세력들의 이탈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한 번 더 물량을 잘 잡아가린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언급드리는 이유가 여기서 현재 나와 있다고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즉 이제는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주가 치고 올라가면서 이제 CB 물량, 나머지 물량을 팔기 위해서 올릴 거고요. 앞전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들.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림이 나왔거든요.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림이 나왔고, 보시면 이때요. 12 물량이 여기서 상장했어요. 여기서 상장시키고 주가를 거의 뭐 4배 가까이 끌어올렸죠. 4배. 자, 이 바닥 대비 4배예요. 바닥 대비 4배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휴림 로봇이나 우리기술이나 어쨌든 두 명 다 CB로 움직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휴림 로봇이 얘가 무슨 로봇으로 큰 수익을 내는 종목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똑같은 view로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림 로봇 한 차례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오늘 아침에도 실시간 라이브 때 5,920원 오시면 또 잡아오세요 라고 설명드렸는데, 오늘 어땠다 여러분들? 한 번 더 와주는 그림 나오면서 한 번 더 추가 매수가 되셨죠 여러분들. 현재 이런 모습들을 도와드리면서 제이스가 휴림 로봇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를 말씀드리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2750-961. 제 개인 번호로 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제가 보고서까지 여러분께 다 100% 무료로 전송해드릴 건데, 현재 이런 내용들 어디서 소통방 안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현재 이 방 안에서는요, 제가 여러분께 휴림 로봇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단타 종목도 제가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계속해서 무료로 나가고 있다고 여러분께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100% 무료인 만큼 지금부터라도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2750-9621로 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내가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휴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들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시구나 라고 제가 한번 더 판단하고 나서 따로 또 여러분께 제가 다 문자를 또 전송해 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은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2750-9621로 휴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현재 지금 당장에 내가 만약에 이 번호를 외우기 힘들다거나 번호가 외우기 귀찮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분들도 있겠죠. 현재 그분들 위해서 뭘 준비했다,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간편 링크를 제가 유튜브 설명란 안에 하나 준비해둔 상태인데요. 이걸 한번 쳐다보도록 하면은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실제로 유튜브 설명란 안에 이렇게 신청 링크를 하나 넣어놨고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시면 뒷부분에 제 개인 번호가 나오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모바일, 즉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만약 내가 번호 외우기 힘들거나 번호 외우기 귀찮다 하신 분들은요, 유튜브 설명란 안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데 어떻게 다같이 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보고서까지 제가 다 100% 무료로 여러분께 전송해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에 만약 내가 여기 나와 있는 번호가 링크가 보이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개인 번호 있죠. 2750-961 제 개인 번호로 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휴림로봇 좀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아직 내가 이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 어떻게 다같이 우리 휴림로봇 다시 한번 더 신고가 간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아직 내가 현재 제가 이번에 준비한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 이벤트 어떤 건지 잠깐 짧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이스가 이번에 준비한 단타의 기적이라는 프로젝트 준비해봤고요. 저번 1기 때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었기 때문에 이번에 빠르게 2기를 한 번 더 준비해본 거죠. 현재 보시면은 500만원으로 5천만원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리 효과를 통해서 반드시 자산 증식을 진행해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저번 1기 때도 제가 1200분께는 확실하게 도움 드렸었는데 이번 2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1200분 확실하게 도움 드릴 거고요. 대신에 이거는 제가 상승장이 아니면은 진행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무름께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나중에 하락장, 횡보장이 왔을 때는 여러분들 이거 제이스가 해봤자 수익 내기가 어렵다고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죠, 여러분들. 그러면 당연히 된다 안 된다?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만 도움드리면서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2750-9621로 기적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휴림로봇 다 같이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현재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간에 로봇주가, 첫 번째 로봇주가 죽지 않았고, 두 번째 12 물량이 아직 다 팔리지 않았고, 세 번째 뭐다? 세력주예요, 여러분들. 자, 세력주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그럼 작전주인가요? 라는 질문이 나오고 텐데, 여러분들 작전주랑 세력주는요 엄연히 다른 겁니다. 작전주는요 말 그대로 주가를 아무 이유 없이 주가를 끌어올려 버린 다음에 주가를 바닥에다 곤두박질 쳐버리고 아예 상장 폐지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관리를 그 이후에 안 해요. 한 번만 먹고 나가는 건데, 세력주는요 여러 번 해먹어요. 여러 번 해먹는 게 여러 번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휴림로봇이 원래는 얘 어마무시한 세력주입니다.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째 현재 해먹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얘가 아무리 현재 실적이 좋든 안 좋든 하더라도 여러분들 얘 상장 폐지 안 되죠. 그 이유가 다 뭐다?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 너무나 좋은 장난감인 종목이기 때문에. 자, 사실 우리가 이걸 들으면은 좀 짜증이 내야 돼요. 근데 이게 짜증낼 때가 여러분들 주가가 내려갈 때나 이게 들을 때 짜증나지. 사실상 그러면은 제이스님 지금 올려주는 타이밍이죠. 근데 맞아요, 여러분들. 올려주는 타이밍이니까 우리는 세력주인 거 알고 있겠다. 아직 12물량 안 팔았겠다. 그럼 뭐다? 제이스랑 우리도 이거 같이 가지고 놀면 돼요, 여러분들.
네, 우리도 가지고 놀려고 매매하는 건데요. 뭐 세력들이 뭐 가지고 논다는데 우리도 같이 한번 놀아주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횡보하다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경고 종목을 뭐 해지시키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자, 보세요. 현재 주가 라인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게 11월 5일까지거든요. 11월 5일까지 이 7,100을 넘지 않아야지만 경고 종목에 해지가 돼요. 근데 얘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벌써 꼬리들을 엄청 달면서 매집을 또 엄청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최근에 저점에서 잡았던 사람들의 저점 물량을 다 담아 먹는 거고, 단타로 달라붙지 못하게 꼬리로 다 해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실상 주가 봐봐요. 끝난 위치가 다 비슷비슷합니다. 6,100원 근처 라인, 여러분들. 딱 저항선 라인 근처 라인에서 맨날 주가 끝나버리기 때문에 이거보다 현재 세력들이 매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 때서나 여러분들이 매수하지 마세요. 주가가 올라간 데 가지고 위로 올라타봤자 여러분들 남는 게 없어요. 물론 더 길게 본다면 남는 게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위에 탔어요. 근데 주가가 내려와요. 버틸 수 있고 여러분들. 예, 못 버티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아무 때서나 사지 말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지, 만약에 버틸 수 있다면은 전 제이스가 여러분들께 버티라고 말씀을 드리죠, 위에서라도. 그런데 그게 안 되는 사람이 많으니까 제이스가 여러분들께 웬만하면은 우리가 밑에서 사되 제이스랑 같이 물량을 잡자라고 제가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어쨌든 간에 굉장히 쉬운 구간이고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마 며칠 뒤에, 네, 한 3일에서 4일 내로 한 번 더 튀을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은 구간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현재 높은 구간이고 한 번 더 튀기 시작했을 때 주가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9,000원 라인 위를 뚫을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사실상 진짜로 이번 뛰어가지고 9,000원 라인 넘으면은 아마도 12 물량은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이후에는 만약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든 간에 쳐다봐야겠죠, 여러분들. 왜냐면 그때부터는 상승의 동력에 대해서 우리가 로봇주도 계속 봐야 되고 지수도 봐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때부터가 우리가 좀 고민될 시기, 지금은 사실상 우리가 천천히 매집만 잘해도 수익을 충분히 많이 볼 수 있는 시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라도 휴림 로봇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라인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번호 있죠? 2750-961 개인번호로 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보고서까지 하다 100% 무료로 다 전송해드릴 건데, 현재 내가 만약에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요, 휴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우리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을 제가 하나 준비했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이 종목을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아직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다같이 우리 휴림로봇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간다고 설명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네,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 구독자 선물인 네, 초대박 종목 어떤 건지 네, 같이 한번 네, 바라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1파동 자리에서 740%의 상승이 연출됐었고, 이 다음에 주가가 눌리면서 현재 상승 2파동이 대기 중인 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상승 2파동 같은 경우에는요, 1파동보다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설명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저점에서 물량을 쓸어 담아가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어쨌든 이 종목은 블랙록 매집주고요. 2파동보다 1파동 올라가기 때문에 현재 받아가신 다음에도 매수하신 것보다 강요는 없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강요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가신 날 어떻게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것보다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라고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받아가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개인번호 있죠. 2750-961 제 개인번호로 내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제가 한 번 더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이유는요, 제가 저점 자리에서 1000분, 2000분, 3000분께 다 추천드렸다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요, 이 주가가 한번 밑으로 쭉 빠졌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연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기 때문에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제가 한 번 더 남겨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개인 번호 있죠. 2750-961 제 개인 번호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 드릴 건데, 어쨌든 간에 나 제이스한테 휴림 로봇에 대한 대응을 받아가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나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을 좀 받아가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나 제이스한테 휴림 로봇 초대박 이 두 가지를 좀 한 번에 받아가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개인 번호 있죠. 2750-961 제 개인 번호로 네, 휴 그리고 초대박이라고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 이따 다 같이 소통방 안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